네, 안녕하세요. 미래교육연구소장 이강렬 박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요, 하버드대학 지원 학생들을 위한 꿀팁 일부를 보내드렸었죠. 오늘은 이어서 하버드대학 지원 학생들을 위한 꿀팁 두 번째 시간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셀프 리포트가 뭐지? 이런 말씀을 합니다. 셀프 리포트는 Common App이나 Coalition이나 유니버설 그 지원 플랫폼에 자기가 기록을 하게 돼 있어요. 에세이 점수도 자기가 기록하고, 그렇죠? AP 시험 몇 개 봤는지 점수도 자기가 다 기록하게 돼 있죠. 그걸 셀프 리포트라고 그래요. 그런데 셀프 리포트와 함께 반드시 후속 조치가 있죠. 예, 원점수를 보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SAT의 영어 섹션에 얼마, 수학 섹션에 얼마, ACT는 4개 섹션에 각각 점수를 넣었다면 오리지널 점수가 가야 되죠. 보내야 됩니다. 또 하나는 AP 시험에서 내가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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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목에 몇 점 몇 점을 받았다고 돼 있다면 그 점수가 나중에 공식 점수가 가야 된다는 거죠. 예. 근데 셀프 리포트 점수를 쓰고 이걸 가짜로 썼다. 큰일 나죠. 그죠? 원점수가 대조를 하게 되니까 셀프 리포트는 정직 그대로이라는 말씀을 꼭 드립니다. 실수를 해도 점수를 달리 쓰시면 안 되죠. 두 번째, 하버드대학교에는 GPA나 혹은 SAT, ACT나 AP에서 컷오프가 있나요? 즉 커트라인이 있냐 그 얘기죠. 예를 들어서 GPA는 우리는 3.3 이상은 잘라, 혹은 SAT는 1480 이하는 잘라, 뭐 ACT는 29점 이하는 잘라, 이런 컷오프, 커트라인이 있냐 그 얘기죠. 없습니다. 없습니다. 컷오프 점수가 없다는 것이 하버드대학의 공식적인 발표입니다. 그러니까 낮은 학생도 지원할 수 있고 낮은 SAT, ACT 점수를 가진 학생도 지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버드대학은요, 역시 1등 대학답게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가 왜 이 낮은 점수를 받았는지 학업적 환경과 경제적 환경을 고려하겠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낮은 학생도 내보라 그 얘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뉴욕이나 보스턴에서 1580점 받은 학생과 저 히말라야 산골짜기에서 1450 받은 학생은 다르다는 얘기죠.
다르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려운 환경 속에서 공부해서 그 딴 점수를 인정을 하겠다는 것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낮은 학생도 어려운 환경에서 공부했다면 점수를 내도 괜찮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으로는요, 하버드대학이 SAT, ACT 고득점 방법을 얘기를 했어요. 홈페이지에. 뭐라고 얘기를 했는가 하니, 연구에 따르면 SAT, ACT는 단기간 공부를 해서는 효과가 없다. 즉, 어느 날 벼락치기 공부를 한다고 SAT, ACT가 올라가는 건 아니다. 하지만 SAT와 ACT를 무료 온라인 무료 강좌를 제공하는 무료 시험 준비를 오래 한다면 그것은 성실하게 공부한 학생들에게는 좋은 점수가 주어진다는 것이 입증이 됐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무슨 얘기인 거 아니에요? 여러분, 칸 아카데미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잖아요. 살만 칸이라고 하는 이 MIT 졸업한 온라인 교육 educator가 만든 게 칸 아카데미인데, 거기에 보면요, 모든 학습 자료가 다 나와 있고 거기에 ACT 강의가 수백 시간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시험 문제도 무지하게 많이 나와 있어요. 이거를 통해서 가난한 학생이 오래도록 공부하면 확실한 효과가 있었다라고 하버드대학이 얘기를 하고 있고요. ACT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한 달에 월 2만 원밖에 안 해요. SAT는 공짜지만 그거를 시험 문제로 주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실시간 강의도 들을 수도 있고, 저장된 강의를 꺼내서 들을 수도 있습니다. 거기서 오래도록 공부를 하면 효과가 있었다라고 하버드대학이 보증을 하고 있어요. 따라서 이제 우수한, 아니죠. 부잣집 도련님들, 부자들은 개인교사나 혹은 학원을 통해서 공부할 수 있죠. 조금은 올라갈 겁니다. 그러나 어려운 가정의 학생들은 개인교사도 줄 수 없고 학원에도 갈 수 없으니까 이런 무료 사이트나 저렴한 사이트를 이용해서 공부하면은 하버드대학에 충분히 들어올 수 있을 정도의 점수를 낼 수 있다라고 하버드대학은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열악한 환경에 놓인 학생도 장기간 자기가 노력해서 이런 사이트를 이용해서 공부할 수 있다면 충분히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하버드대학이 소개하고 있는 SAT, ACT의 고득점 방법을 제가 강의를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하버드대학은 입학사정에서 SAT, ACT를 어떻게 활용할까요? 제가 여러 번 강조를 하지만 one of them입니다. 15개, 16개의 입학사정 요소 가운데 하나로 활용할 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만점 받았다고 하버드대학에 합격한다. 아이, 어림없어요. 그리고 점수가 좀 낮다. 그래서 너는 하버드대학 지원 못해. 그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여러 요소를 다 준비해야 되지만 특히 하버드대학은요, 우리 대학에 헌신할 사람, 우리 대학에 유익한 사람, 우리 대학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동시에 이 사회에 필요한 사람, 이런 기본적인 선발 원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요, 이런 얘기 저런 얘기에 이렇게 귀가 얇아지지 마시고, 묵묵히 소걸음으로 하버드대학을 준비하시면 열악한 환경 속에서 공부한 우리 능력 있는 학생들 분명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용기를 가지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